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대화제약 볼 거고요. 이 시장 급락에 이때 지지받고 있었던 이 지지선을 확 깨버리고 낙폭 과대가 이때 나왔지만 제가 이거 기회라고 그렇게 강조드린 대로 시장 반등과 함께 곧바로 더욱더 뜨거운 이런 상승을 만들어냈는데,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어, 저항을 받던 바로 이 자리를 상한가로 이렇게 딱 돌파하고 곧바로 이렇게 상승 추세를 좀 이어가나 했지만 이 장대 음봉으로 마무리가 되어버리다 보니까 아, 일단 시장도 아직 확실한 이 상승보다는 좀 불확실성이 더 크기도 하고 이 매도를 할까 말까 자 고민하고 계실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이 고민 제가 확실하게 해결해드릴 영상 준비했으니까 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제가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구독자님들께 이 감사의 의미로 자 선물 하나 드리면서 영상 시작할게요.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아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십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대화제약 보시면 지금 이 자리가 가장 무거운 이런 저항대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이전에 이때 딱 갭을 띄우면서 오버슈팅이 이렇게 나온 자리이기도 하고 다시 조정이 나올 때 이렇게 지지를 받는 그런 자리이기도 하기 때문에, 자, 결국 여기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돌파 시도 끝에 돌파하지 못했는데, 자, 이런 이유가 있는 저항은 건강한 조정이다 말씀드렸고, 이 돌파를 하게 되면 더 커다란 상승을 만들어낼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좀 돌파는 해낸 만큼 앞으로 좀 추세적인 이런 상승 뭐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지금 세계 최초로 마시는 항암제라는 꽤 이런 신선한 재료를 가지고 어, 있는 우리 대화제약이지만 이걸 이걸 가지고 또 지금 이렇게 다시 한번 상한가를 만들어내는 그런 재료로 쓰였다는 걸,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뭐 추가적으로 이렇게 중국 보험 어, 급여화 추진으로 인해서 뭐 상한가를 갔다. 자, 이런 명분을 갖다 붙이기는 했지만 결국 이 중국 이조 시장 규모의 어, 공략을 시작을 했다. 이런 이슈로 어느 정도 이전부터 이렇게 선반영이 딱 어, 되었던, 자, 이때 만들었던 이슈였단 말이죠. 물론 간암 치료제로 판매 중인 리포락셀이 자, 유방암으로 이렇게 적응증을 확대하면서 임상을 하고 있다. 뭐 이런 이슈들도 이 기대감을 좀 유지시켜주는 재료긴 하지만 어쨌든 결국 이런 제약바이오 종목이 가질 수 있는 뭐 미국 시장, 뭐 에프디에이라든지 이런 승인이나 호재 이런 재료 없이도 지속적인 이런 상승 좀 나오고 있고, 이런 크게 들어온 수급은 있는데 보시면 양봉에만 이렇게 거래량이 크게 크게 터져져 있고요. 빠져나간 물량은 자, 없다는 거, 보이질 않는다는 거는 제가 이전부터 강조드린 대로 결국 이 세력이 진짜 이 상승을 만들 호재는 따로 있다는 거고 지금까지 핸들링이 이어져 왔다. 그래서 제가 이 호재 정보를 입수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기 위해서 지금 영상을 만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자, 보유 중이신 분들이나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 이렇게 세력이 차트에 그리고 있는 의도가 과연 뭔지, 그리고 본격적으로 들어올릴 이 호재, 자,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뭐 재탕 뉴스 이런 거 보면서 뭐 이렇게 쫓아다니고 빠졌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커다란 이런 수익은 챙겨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확실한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 내가 파니까 내가 파니까 이렇게 급등 나오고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자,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얼마에 매수해서 자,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이걸 모르면 아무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 내용 이것뿐만 아니라 마지막 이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좀 크게 가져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딱 준비를 했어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들 이렇게 네 페이지로 간략하게 핵심만 정리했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영상에서 직접 오픈을 해드릴 수는 없어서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 자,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요. 종목명 대화제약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하나 남겨놔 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자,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 뭐 문자 남겨주신 분들 따로 제가 직접 연락드리고 이러는 거 없으니까 자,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확인해 보시고, 제가 이 오 번 페이지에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이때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이런 세력들 매집 흔적, 뭐 보유 물량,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얼마다 이거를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이 종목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 호재를 딱 터트리면서 출발을 할 때 곧바로 이렇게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가겠죠. 자, 이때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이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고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모르고 이렇게 조금만 흔들어 버리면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리고 급등 전에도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정보 제가 무료라고 강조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자, 구독, 좋아요 이것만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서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을 크게 챙겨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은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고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요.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대화제약 종목명 다 쓸 필요도 없이 맨 앞에 두 글자 대화 이렇게 간단하게 두 개만 어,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셔도 제가 이 파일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말고 오히려 이용해서 여러분들 수익 크게 좀 보시길 바랍니다. 자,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호재 정보까지 전부 다 미리 알려드리는데 왜 이걸 그냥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말씀드린 호재 터지면서 상승할 때는 놓치고 결국 고점에서 또 따라잡고 물려고 나서야 이때 가서 아, 이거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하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너무 안타깝거든요. 그러니까 자, 지금 물려 계신 분들도 빠르게 좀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더 큰 수익 좀 챙겨갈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자, 이 정보 직접 확인하셔서 더 이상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기 바랄게요. 자, 마지막 오 번 페이지에 적혀있는 호재와 함께 마지막 큰 파동 추가 상승 크게 나올 우리 대화제약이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요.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하나 바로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함께 하시면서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